한국에 온 결혼이민 여성들이 겪는 어려움을 여성가족부에서 조사한 결과 자녀 돌봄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 한국어 교육 이십육 점 삼 퍼센트, 한국 유치원과 학교에 대해 잘 모른다는 답변이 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또 한 교육부의 연구조사에 의하면 결혼한 이주 여성들의 한국어 공부 시간은 대부분 하루 한 시간 이하였는데 가사나 육아로 인해 한국어를 배울 시간이 부족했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이 연구조사에 따르면 언어를 습득하는 성장기를 한국어가 서툰 엄마와 함께 보낸 다문화 가족 자녀들은 언어 발달이 늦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문화 가족 여러분, 언어 소통이 안 돼서 답답하셨다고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다문화 가족 방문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직접 집으로 찾아가서 언어 학습을 도와드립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지원하는 다문화 가족 방문 서비스는요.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가 멀리 있거나 생활 여건상 교육 장소에 참석이 어려운 다문화 가족을 위한 방문 교육 서비스인데요. 교육지도사가 가정으로 방문해서 한국어 교육을 맡아주고요. 부모교육, 자녀들의 독서 코칭, 또 자녀들의 숙제 지도와 자녀 생활 지도까지 책임집니다. 나는 다문화 가족이다. 만 삼 세에서 십이 세 이하의 초등학생 자녀가 있다. 네, 그렇다면 신청 가능한데요. 십이 세가 넘어도 초등학교 재학 중이면 신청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비는 가구별 소득 기준에 따라 무료거나 차등 부담될 수 있으니 내가 사는 지역과 가까운 다문화 가족센터로 꼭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 집 주변에는 다문화 가족지원센터가 있다고요? 그러면 센터에서 교육받을 수 있는 무료 서비스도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다문화 가족 자녀의 언어 교육, 그리고 부모에게는 상담을 통해 자녀 교육 방법을 제시해주는 자녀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인데요. 자녀 언어 발달 지원을 신청하면 먼저 아이의 언어 발달 정도를 테스트하게 되고요. 언어 발달 평가 결과가 나오면 레벨에 따라 맞춤 교육 수업을 받게 됩니다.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어휘나 구문을 발달시켜주고 아이의 대화 능력, 사회적 의사소통 능력을 쑥쑥 키워주는 교육 방식인데요. 수업은 일주일에 두 번씩, 회당 사십 분씩 신청 가능하고요. 특별 보강이 있는 경우엔 개인당 주 삼 회까지 교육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저는 맞벌이에요. 아우, 자녀 양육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그런 경우엔 주 일 회만 신청할 수 있고 탄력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아이의 한국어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언어 발달 지원 무료 혜택 알아뒀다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다누리 콜센터로 문의하시거나 다문화 가족지원 포털 다누리 또는 한국건강가정진흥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